교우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성령 강림 후 첫째 주일 어, 영상 말씀 증언합니다. 어, 오늘 수록된 세 본문 중에서 마태복음서 이십팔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 봉독해드립니다. 여자들이 가는데 경비병들 가운데 몇 사람이 성 안으로 들어가서 일어난 일을 모두 대제사장들에게 보고하였다. 대제사장들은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한 끝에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집어주고 말하였다. 예수의 제자들이 밤중에 와서 우리가 잠든 사이에 시체를 훔쳐갔다 하여라. 이 소문이 총독의 귀에 들어가게 되더라도 우리가 잘 말해 너희에게 아무 해가 미치지 않게 해주겠다. 그들은 돈을 받고서 시키는 대로 하였다. 그리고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 사람들 사이에 널리 퍼져 있다. 어, 오늘은 음모가 증명하는 예수 부활이라고 하는 말씀 함께 나눕니다. 지금 교회력으로는, 어, 교회력으로는 성령의 절기이지만은 이 성령 강림절 동안에도 복음서들의 부활 증언을 나누려고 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는 성령 강림 사건으로 탄생했다고 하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오늘날의 교회로는 그리스도교의 교회는 예수와 함께 시작되었으며 예수의 공생애와 예수께서 파견한 제자들의 선교활동으로 이미 교회는 그 본질의 사명을 시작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교회의 시작을 예수님께 소급하지 않더라도 교회는 예수님의 부활 사건에서 본격으로 탄생했습니다. 네 복음서가 공통으로 증언하는 것은 예수의 죽음으로 제자들과 그를 따르던 무리들이 실의에 빠지거나 각자의 생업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는 다시 모이게 됩니다. 사도행전 일 장에서 보면 성령을 약속하신 분은 부활하신 주님입니다. 다시 모인 제자들은 예수의 승천을 목격하고 선교 사명을 받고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여인들과 예수님의 가족들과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에 힘썼습니다. 이때 한 백이십 명쯤 되는 신도들이 모였다고 합니다. 물론 백이십이라고 하는 숫자, 완전한 이스라엘을 뜻하는 인위적인 숫자입니다만 아마도 갈릴리에서 예수를 따르던 무리들이 집결하지 않았나 여겨집니다. 어쨌든 공동체의 활동과 이를 위한 조직이 필요한 그만큼의 규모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공동체를 정비했습니다.
예수님을 배반한 가룟 유다를 대신할 사도를 제비를 통해서 뽑게 했습니다. 여기서 맛디아가 뽑혀서 열한 사도와 함께 사도의 수를 채웠습니다. 그리고 사도행, 에, 사도행전 이 장에서는 오순절의 기도 모임에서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납니다. 기도하던 모두가 불길 같은 성령을 체험하고는 방언을 시작합니다. 이것을 신기하게 보는 이들에게 베드로는 오순절 설교를 통해서 예수를 힘차게 증언합니다. 이 장의 마지막인 사십삼 절부터 사십사 절에서 사십칠 절에서는 신도들의 아름다운 공동생활과 이 생활에 감화받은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날마다 이 공동체 안으로 들어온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교회의 탄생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에서 비롯되었고, 교회가 선교의 능력을 받고 교회로서 복음을 전하고 세상을 섬기는 사명을 활발하게 하게 된 것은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때문에 성령 강림절기에 성령을 이야기할 때는 부활 사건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부활 체험이 원초적인 구원 사건이라면 성령은 구원의 선물이며 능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 성령의 강림을 선물한 부활의 원초적 증언을 마태복음서에서 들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전에 부활을 복음의 내용으로 전한 사도 바울의 증언도 잠시 들어보고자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부터 팔 절의 내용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전한 복음을 여러분에게 일깨워 드립니다. 여러분은 이 복음을 전해받았으며 또한 그 안에 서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전해드린 말대로 여러분이 복음을 굳게 잡고 있으면, 또 여러분이 헛되이 믿지 않았으면 그 복음으로 여러분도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내가 전해받은 중요한 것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렸습니다. 그것은 곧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과 무덤에 묻히셨다는 것과 성경대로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나셨다는 것과 게바에게 나타나시고 다음에 열두 제자에게 나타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리스도께서는 한 번에 오백 명이 넘는 형제 자매들에게도 나타나셨는데 그 가운데 더러는 세상을 떠났지만 대다수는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그 다음에 야고보에게 나타나시고 그 다음에 모든 사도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런데 맨 마지막에 달이 차지 못하여 태어난 자와 같은 나에게도 나타나셨습니다.
이것은 부활장이라고 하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있는 사도 바울의 증언입니다. 여기서 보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전한 복음은 공관 복음서들처럼 예수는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시다 라든가 때가 찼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는 무덤에 묻히셨다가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났다 하면서 예수의 부활을 복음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쓴 때는 주약 오십오 년에서 오십칠 년경입니다. 사도 바울은 제이 차 전도 여행 중에 고린도 교회와 에베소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제삼 차 전도 여행을 할 때 에베소에 한동안 머물며 분쟁과 여러 문제가 발생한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냈습니다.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은 먼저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여러 문제들에 대해서 아주 따끔한 권면을 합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사도직에 대한 신념을 전하고 사도와 같은 자신의 권면을 받아들이도록 합니다. 마지막 부분인 십오 장에서는 그리스도의 부활과 죽은 사람들의 부활을 증언하고 십육 장에서는 고린도 교회에 가난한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을 돕는 헌금에 대한 당부와 자신의 앞으로의 계획을 말하며 인사로 마무리합니다. 바울에게 이 그리스도의 부활은 가장 중요한 복음의 핵심인데 고린도전서의 마지막 부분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일어난 갈등과 문제들은 교인들이 인간적이고 세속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신자들에게 이 부활신앙을 상기하며 세상적인 것으로부터 눈을 돌려 하늘의 것을 바라보고 소망하라는 뜻에서 부활에 대한 증언으로 편지를 마감했다고 생각합니다. 신약성서에서 예수의 부활을 말한 것은 바울이 처음입니다. 그러나 네 복음서는 바울 서신보다 뒤늦게 기록되었지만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고 새 생명을 체험한 사도들의, 사도들의 증언을 통하여 당연히 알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자신들도 부활하신 주님의 생명 체험을 했다는 것을 여러모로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부활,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의 생명 체험, 이것은 모든 교회의 토대입니다. 사도 바울은 열두 사도처럼 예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하지는 않았지만은 그리스도인을 박해하러 다마스쿠스로 가던 중에 신비로운 방법으로 예수를 체험합니다.
사도행전에서 보면 바울이 회심하고 세례를 받고는 곧바로 복음을 전한 것처럼 되어 있지만은 더 세밀하게 읽어보면 바울은 그에게 안수한 아나니아와 다마쿠스, 다마쿠스, 아, 다마스쿠스 교회에 있는 제자들에게서 사도들이 전한 것들을 교육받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체험한 것이 부활하신 예수 체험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로써 무덤에 묻힌 주님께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게바에게 나타나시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오백 명에게 나타나시고 야고보에게 나타나시고 자신에게도 나타나셨다 하는 것을 복음으로 알고서 이 그리스도의 부활을 헬라 문화권에 아주 논리적으로 신학화해서 전한 것입니다. 루돌프 불트만이라고 하는 신학자는 신약성서를 공관복음서 전통, 바울 전통, 요한문서 전통 이렇게 세 전통으로 말했는데, 이것은 예수님의 직접 제자들이 전한 것들을 이 세 전통이 각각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증언한 것입니다. 집중적으로 내 복음서의 부활 증언을 나누면서 이렇게나마 간단하게 바울 전통의 신학화된 부활 증언도 나누어 보았습니다. 두 번에 걸쳐서 마가의 부활 증언 나누었습니다. 여인들이 빈 무덤을 벗어나서 그리스도 체험을 한 것과 부활하신 주님의 갈릴리 현현을 통해 생명으로 약동하는 부활신앙을 만나보았습니다. 또 누가복음서에서는 따뜻한 곳 엠마오로 향해 가는 제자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부활신앙을 만나보았습니다. 오늘은 마태의 부활 증언을 듣고자 합니다. 마태복음서와 누가복음서는 마가복음서를 기초로 쓰였습니다. 그러나 둘 다 마가의 틀을 따르면서도 마가의 내용을 수정하거나 자신들만의 이야기를 첨가했습니다. 이 첨가한 내용을 마태의 특수자료, 누가의 특수자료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봉독한 마태복음서 본문은 마태의 특수자료입니다. 이 특수자료는 다른 말로 하면 마태 공동체만의 특별한 경험과 신학과 신앙을 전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마태복음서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이십팔 장 이십 절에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 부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세 장 전체가 마가복음서를 따르고 있어서 누가복음하고도 그 내용이 겹칩니다. 그런데 이십칠 장 육십이 절부터 육십육 절, 그리고 오늘 봉독한 이십팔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만큼은 마가복음에도 없고 누가복음에도 없습니다. 마태는 이 두 곳에다가 자신만의 독특한 부활 증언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본문들을 읽으면서 음모가 증명하는 예수 부활을 마태가 의도적으로 증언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먼저 이십칠 장 육십이 절부터 육십육 절을 봅니다. 그 앞 구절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였던 아리마대 요셉이라고 하는 부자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신을 내어달라고 하고는 시신을 인계받아 깨끗하게 하고 자기의 새 무덤에 안장합니다. 아, 이것은 마가복음서의 내용을 따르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서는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숨을 거두자 아리마대 요셉이 빌라도에게 요청하여 예수의 시신을 인계받아 무덤에 안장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마가복음서를 읽어보면 음모가 없어요. 아리마대 요셉 이야기 다음에 막바로 부활 사건이 나옵니다. 도리어 시체를 선선히 내어주는 빌라도는 호의적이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마태복음에서는 이 이야기에 이어서 바로 음모 이야기를 합니다. 마태복음서만 있는 부분이라고 했죠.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빌라도에게 와서 말합니다. 각하, 그 거짓말쟁이가 살아있을 때 사흘 만에 자기는 다시 살아난다고 말한 것을 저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사흘이 되는 날까지는 그 무덤을 단단히 지키라고 명령하십시오. 혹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훔쳐다 감추어 놓고 백성들에게는 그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고 떠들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되면 이번 속임수는 처음 것보다 더 심한 혼란을 일으킬 것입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경비병을 내주어 무덤을 단단히 지키게 합니다. 여기서 보면 빌라도는 최종 결정자예요. 그리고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이 음모의 공모자입니다. 그리고는 안식일 다음 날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에 갔더니 흰옷 입은 사람이 예수는 부활해서 무덤에는 계시지 않고 갈릴리로 가셨으니 갈릴리로 가서 예수님을 만나라고 제자들에게 전하라고 합니다. 이것도 무덤에 간 여인들이 마가와 다를 뿐 마가를 따라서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열한 제자들이 갈릴리로 가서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고 선교의 사명과 권능을 받는 마지막 결말 사이에 이십팔 장 십일 절과 십오 절에서 또 한 번 마태만의 특수자료가 끼어 있습니다. 오늘 봉독한 역시 음모 이야기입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 사람들과 음모해서 무덤을 지키도록 경비병을 보냈는데 이 경비병들이 돌아와서 보고를 해요. 보고 내용은 나와 있지 않지만 사흘째 일어난 일을 수상하게 보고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보고는 여인들이 그 아침에 경험한 그 내용입니다. 예수는 부활했기 때문에 무덤에 없다는 그런 보고입니다. 이 보고를 듣고는 이들이 다시 모여 의논하며 음모를 꾸밉니다. 그리고는 무덤을 지키고 있어서 모든 것을 사실대로 알고 있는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집어주고 말합니다. 예수의 제자들이 밤중에 와서 우리가 잠든 사이에 시체를 훔쳐갔다고 하여라. 이 소문이 총독의 귀에 들어가게 되더라도 우리가 잘 말해서 너희에게 아무 해가 미치지 않게 하겠다. 그래서 이 경비병들은 돈을 받, 받, 받고는 저들이 시키는 대로 했다고 합니다. 예수의 시체를 제자들이 훔쳐가고 부활했다고 하더라 하는 거짓, 거짓 소문을 내고 다녔고 많은 사람들이 이 거짓 소문을 진짜로 믿, 믿더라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왜 마태는 마가에는 없는 이 음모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 이것이 마태가 강조하고 있는 부활에 대한 핵심 증언입니다. 마태는 자신들이 경험한 부활 체험을 이 음모로, 이 음모 이야기를 통해서 더 확실한 역사적 실제 사건이라고 하는 것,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짓 소문을 퍼뜨리는 기득권 세력들의 조직적이고 은밀한 구체적인 음모와 그 실행이 예수 부활을 증명하는 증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십자가 처형 자체가 우발적 사건이 아닙니다. 네 복음서가 다 같이 증언합니다. 예수는 아무런 죄도 없는데 세례자 요한과 같은 예수가 자기들의 불의한 기득권의 위협이 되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대제사장의 관저에 모여서 예수를 속임수로 잡아서 죽이자고 모의합니다. 그리고 총독 빌라도에게 가서 로마를 전복하는 선동자인 예수를 죽이자고 합니다. 그리고 빌라도가 이것을 재가합니다. 그리고 명절에 죽이면 백성들이 크게 들고 일어날 것이니 명절을 피하자고 합니다. 이들은 예수의 제자 가룟 유다를 매수하고 백성들에게도 예수가 예루살렘 성전과 하나님께 신성모독을 했다고 선동합니다.
예수는 붙잡혀 의회 앞에 끌려가고 빌라도는 로마에 대한 반란 선동 혐의로 예수에게 십자가형을 언도합니다. 이 조직적인 음모를 사실로 믿는 무지한 민중들이 예수를 놓아주지 말고 처형하라고 소리칩니다. 이 조직적인 음모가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는 십자가에서 죽었어요. 곧 내 복음서는 한결같이 이 예수는 하나님의 메시아로 아무 죄가 없지만은 저 악한 세력들의 치밀한 음모와 매수, 선동으로 억울하게 죽었다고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 없는 예수를 죽인 음모에 대해서 마태는 예수의 부활을 두고도 예수를 죽인 무리들이 다시 음모를 꾸미고 경비병들을 매수합니다. 경비병들에게 제자들이 예수의 시체를 훔쳐가고는 부활했다고 거짓 소문을 만들어 퍼뜨린다는 이야기를 하고 다니라고 지시합니다. 이 음모를 밝혀냄으로써, 증언함으로써 마태는 역설적으로 예수가 실제로 부활했음을 강조하여 증명하는 것입니다. 이 마태복음서를 읽는 독자들은 아, 그렇구나. 예수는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했구나. 이 엄연한 사실을 숨기려고 저들이 음모를 꾸미고 경비병, 경비병들을 매수하여 제자들이 예수 시체를 훔쳐갔다는 거짓 소문을 냈구나 하며 부활하신 그리스도에 대한 충성스러운 믿음을 확고히 했습니다. 그러나 이 예수의 부활을 거짓이라고 조작하고 음모를 꾸미는 이 마태의 이야기는 오늘 우리에게도 개인의 차원에서 부활신앙을 강화하는 한편 또 한편으로는 역사의 진실을 밝혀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의를 드러내는 날카로운 정치신학적인 기능이 들어 있습니다. 예수님 이전에도 그랬지만은 오늘 이 세계와 우리 주변에서 벌어지는 많은 억울한 일들이 음모와 조작과 고문과 매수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한 인간을, 한 공동체를 죽음으로 몰아가는, 몰아가고는 자신의 권력과 재물, 곧 기득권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공의를 짓밟고 가립니다. 바로 이것이야말로 신성모독입니다. 현대사에 아주 유명한 사건이 있었죠. 음모와 조작의 사건입니다. 그 유명한 하나가 드레푸스 사건입니다. 십구 세기 말에 프랑스 제삼 공화국의, 프랑스 제삼 공화국이 독일과 한바탕 전쟁을 했는데 독일에게 패하고 말았어요.
그러자 이 패전은 간첩행위 때문에 그랬지 간첩행위만 없어도 우리가 이겼을 것이라고 하면서 프랑스 군 정보국이 드레퓨스라고 하는 장교를 간첩행위자로 체포했습니다. 프랑스 사람들이 분노했어요. 저놈이 간첩질을 했구나. 군 정보당국은 거짓 필체를 드레푸스 것으로 꾸며서 그를 간첩죄로 감옥으로 보냈습니다. 음모와 조작이에요. 이 프랑스 안에서 반유대 정서를 가진 카톨릭과 극우 정치 세력들이 적극적으로 이 거짓 재판을 열렬히 옹호했습니다. 아무리 드레푸스가 무죄를 주장하고 무죄의 증거를 제시했어도 그는 감옥에서 썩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 드레푸스 사건은 영원히 묻히지 않았습니다. 진실을 알고 있는 에밀 졸라와 같은 프랑스의 양심적인 지성인들의 끈질긴 투쟁으로 끝내 이 사건이 음모와 조작으로 된 것이 폭로되고 드레푸스는 마침내 석방되었습니다. 죄 없는 예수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고 죽이자는 이천 년 전의 불의한 세력의 음모와 온갖 조작은 오늘도 이렇게 일어나고 있어서 하나님을 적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 마침 엊그제가 오일팔이었어요. 오늘날 미얀마 민주화 운동의 모범이었던 우리의 오일팔 광, 아, 우리, 우리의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의 그 잔인한 학살, 이 단순히 우발적 사건이 아닙니다. 어, 역시 기밀 문서들이 공개되기 시작하고 어, 그 당시 광주에 투입된 군인들이 양심적인 증언 이런 것들이 일어나자 바로 이것은 신군부가 쿠데타를 일으켜 정권을 잡으려는 아주 치밀하고 계획적인 음모하에 이루어진 것이 드러났습니다. 이 민주화 시위를 신군부는 북한의 남파 간첩과 광주의 공산 분자들이 남한을 전복하기 위해 일으킨 폭동 행위라고 하면서 민주 시위를 하는 사람들을 무자비하게 찌르고 총 쏘고 헬기까지 동원하여 사격했습니다. 얼마 전 남파 간첩으로 광주에 내려가서 무장혁명을 일으켰다고 한 장본인이 양심선언을 했잖아요. 난 광주에 내려간 적도 없다 하면서 사죄했습니다. 이런 진실이 사실로 밝혀져도 대한민국의 대다수의 기독교 우익단체들, 왜곡된 의식에 눈먼 지식인들이 이 드러난 진실에 눈을 감고 여전히 신군부를 두둔합니다. 이 땅과 이 세상에서 여전히 수많은 개인들이, 약한 생명들이, 정의로운 영혼과 집단들이 어두운 세력들의 음모와 거짓과 조작과 매수와 선동을 통하여 다치고 죄를 뒤집어 쓰고 학살을 당합니다.
마태는 바로 빌라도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의 음모를 말함으로써 예수의 죽음의 억울함과 그 예수가 틀림없이 부활했다고 하는 그것을 증언하고 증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태가, 마, 이것이 마태의 음모가 증명하는 예수의 부활이고 하나님 나라 공의에 대한 증언입니다. 오늘 이 음모가 증언하는 예수 부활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선언합니다. 보라, 예수는 죄가 없지 않느냐? 예수는 틀림없이 부활하지 않았느냐? 이 예수가 우리의 메시아, 구세주, 영광과 찬양을 받을 뿐이다. 우리의 구원은 바로 이 부활하신 주님에게서 온다. 동시에 음모가 증명하는 예수 부활은 예수를 구주로 믿는 그리스도인들과 교회들에게 이 역사 속에서 분명한 선교의 사명을 말해줍니다. 이 땅에서 일어나는 힘가진 악한 세력들의 음모와 희생당하는 생명들과 연대하라. 이 땅에서 일어나는 힘가진 악한 세력들의 음모로 희생당하는 생명들과 연대하라. 그 음모를 밝히고 그 음모의 실체를 드러내라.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하라. 하나님을 적대하는 공중의 권세를 가진 저들에게 알리라. 예수가 우리 구주시다. 광주의 진실, 세월호의 진실, 이 모든 진실들이 우리를 통해서 명명백백 밝혀져야겠습니다. 전 그리스도교회가 나, 전 그리스도교회가 나서, 나서서 미얀마의 아픔에 동참해야 하겠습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는 분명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저 음모와 거짓 증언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제자들이 예수의 시체를 훔쳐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거짓입니다. 예수는 분명 사흘째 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바로 이분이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 하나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교회들이 이 땅의 현실로 일어나고 있는 많은 거짓과 음모, 그것으로 인한 희생당하는 그런 억울한 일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투쟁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예수님처럼 억울하게 십자가를 지지 않도록 하게 하시고, 또 그것을 밝혀냄으로써 우리 예수님처럼 생명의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교우들에게 부활의 소망으로 한 주간 힘차게 살아가도록 힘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